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22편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이토록 멀리 계셔서 나를 돕지 않으시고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않으십니까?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외치는데 주께서는 듣지 않으십니까? 오 이스라엘이 찬양하는 주여, 주는 거룩하십니다. 우리 조상들은 주를 믿었습니다. 그들이 주를 믿었기에 주께서 그들을 건져내셨습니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들이 주를 믿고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람이 아닌 벌레에 불과하며 사람들의 비웃음거리며 민족들의 멸시 덩어리입니다. 나를 보는 사람들은 모두 나를 비웃습니다. 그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입술을 삐죽거리며 그가 여호와를 의지한다는데 여호와께서 그를 구원하시라지, 주가 그를 사랑하신다니 그를 건지시겠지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가 어머니 젖을 빨 때부터 주께 소망을 두게 하셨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주의 품에 맡겨졌고 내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주께서는 내 하나님이셨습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고난이 가까이 있고 도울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많은 소들이 나를 둘러쌌습니다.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포효하며 먹이를 찢는 사자처럼 그들이 입을 쩍 벌리고 달려듭니다. 나는 물처럼 쏟아졌고 내 뼈들은 다 어그러졌습니다. 내 마음은 초가 녹아내리듯 창자 아래로 녹아내렸습니다. 내 힘이 질그릇 조각처럼 말라버렸고 내 혀는 입천장에 붙어버렸습니다. 주께서 나를 죽음의 흙바닥에 두신 것입니다. 개들이 나를 둘러싸고 악인의 무리가 나를 에워싸 내 손발을 찔렀습니다. 내가 내 뼈들을 다 셀 수 없을 정도가 됐으므로 사람들이 나를 뚫어져라 쳐다봅니다. 그들이 자기들끼리 내 옷을 나누며 내 속옷을 두고 제비를 뽑습니다. 오 여호와여, 멀리 계시지 마소서. 오 내 힘이시여, 어서 나를 도우소서. 내 목숨을 칼로부터 건져주시고 하나뿐인 내 목숨을 개들의 세력에서 구해주소서. 함께 있습니다. 사자들의 입에서 나를 구해주소서. 주께서는 들소들의 뿔에서 내 말을 들으셨습니다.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은혜가 인도하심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는 또 시편 말씀을 함께 6월 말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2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22편을 1절부터 함께 묵상을 하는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찬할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사람입니다. 다윗의 시를 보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다윗의 시는 솔직하다는 것이에요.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적나라할 정도로 솔직합니다. 이것이 맞는 기도인가, 이렇게 고백해도 되는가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다윗은 솔직하게, 솔직함을 넘어서 적나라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맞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말과 또한 태도로 포장한다고 해서 그것이 좋은 기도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솔직한 감정을 그대로 기도하는 것이 좋은 기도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포장된 말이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그대로, 때로는 분노가 있으면 분노의 마음으로, 정말 원수를 향해서 너무나 미운 마음이 있다면 미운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미운 마음이 있지만 상대를 축복하는 말로 기도하는 것은 좋은 기도가 아닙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적나라하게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솔직한 마음으로 고백하고 또 그럼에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그런 결단과 고백을 하는 것이 좋은 기도입니다. 1절부터 3절 말씀 보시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이토록 멀리 계셔서 나를 돕지 않으시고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않으십니까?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외치는데 주께서는 듣지 않으십니다. 오 이스라엘이 찬양하는 주여, 주는 거룩하십니다. 1절 2절 말씀 보면 다윗의 이 기도는 우리의 마음과 닮아 있지 않습니까? 고난 속에 또 길이 보이지 않는 어려움 속에 우리의 심정도 다윗의 이 고백처럼 동일합니다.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이토록 멀리 계십니까? 왜 나를 도와주지 않습니까? 내 신음소리를 듣고는 계십니까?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외치는데 주께서는 듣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믿음도 있습니다. 기도도 합니다. 밤에도 하고 낮에도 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날 버리신 것 같습니다. 멀리 계신 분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도움도 없고 응답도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때에 따라서 기도하지만 그 어떤 시간에도 하나님의 응답은 없는 이런 순간이 지금 다윗에게 있고 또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이어도 우리와 같이 이런 고난의 한가운데서는 자신을 버린 것처럼 여겨지는 하나님, 멀리 계시는 하나님, 돕지도 않으시고 신음소리도 듣지 않으시는 하나님처럼 하나님이 보이는 것이죠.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부르짖지만 하나님이 그 어느 때에도 응답하지 않는 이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답답한 상황 가운데 다윗이 있고 우리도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 개인만이겠습니까? 민족과 공동체도 마찬가지인 거죠. 3절부터 5절까지는 민족에 대한, 이스라엘 민족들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언급합니다. 우리 조상들, 우리 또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도 경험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와 같은 경험 속에 믿음의 조상들과 자기 자신을 비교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을 경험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해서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내 믿음의 조상들, 그 믿음이 좋은 그 믿음의 조상들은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그런데 나는 실망합니다. 이 말을 하는 거죠. 6절부터 8절 말씀, 다윗은 말합니다. 내 믿음의 조상들은 하나님 향해 실망하지 않았지만 6절부터 8절입니다. 나는 사람이 아닌 벌레에 불과하며 사람들의 비웃음거리이며 민족들의 멸시덩어리입니다. 나를 보는 사람들은 모두 나를 비웃습니다. 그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입술을 삐죽거리며 그가 여호와를 의지한다는데 여호와께서 그를 구원하시라지, 주가 그를 사랑하신다니 그를 건지시겠지 라고 합니다. 나는 믿음이 좋은 그 이스라엘 백성의 후손이지만 벌레와 같고 민족들의 멸시덩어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과는 다른 모습이지 않습니까? 벌레 같고 민족의 멸시덩어리 같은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임에도 자기 스스로를 돌아볼 때는 늘 부족하고 연약한 자와 같은 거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 속을 들여다보면 하나님 앞에 나는 한량없이 초라한 자고, 겉으로 볼 때 사람들은 나에게 믿음이 좋다고 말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자처럼 말하지만 나는 어떻습니까? 내가 정말 그렇습니까? 믿음도 부족하고 초라하고 또 때로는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도 모르겠고 이런 연약한 믿음의 사람 같죠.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지만 주변에서 자신을 조롱한다라고 다윗은 말합니다. 사람들이 여호와를 의지한다는데 여호와께서 그를 구원하시라지, 주가 그를 사랑하신다니 그를 건지시겠지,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찌 다윗만 그렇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동일하죠. 다윗이 자신의 조상들을 칭찬할 뿐이지 사실 다윗보다 못한 믿음으로 조롱과 멸시 앞에 수도 없이 무너지고 넘어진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다윗의 조상들이죠. 다윗이 믿음의 자신의 조상들이 믿음이 좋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지만 사실 다윗보다 못한 믿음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늘 우리 주변에는 상황 속에 믿음이 무너지는 나의 모습이 있고 또한 이런 우리를 조롱하고 멸시하는 영적인 도전과 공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고난의 한가운데 섰을 때 또한 이런 나를 바라보며 주변이 조롱하고 멸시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도전과 공격 속에서 과연 나는 넘어지지 않고 잘 갑니까? 다윗도 이런 상황 가운데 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도 넘어지고 쓰러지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온 인류가, 우리 모두는 다 이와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윗 스스로 자신이 부족한 자라고 고백하지만 그럼에도 다윗은 자신의 귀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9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가 어머니 젖을 빨 때부터 주께 소망을 두게 하셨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주의 품에 맡겨졌고 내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주께서는 내 하나님이셨습니다. 자신이 비록 부족하지만 다윗은 지금 현실 속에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음에도 태중에서부터 나를 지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있게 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구름에 가려서 해가 보이지 않는다고, 또 하늘이 어두워서 구름에 가려서 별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늘에 해가 없고 별이 없는 것이 아니죠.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맑은 날에 맑은 하늘에 보았던 태양, 맑은 하늘에 보았던 별을 기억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구름이 껴도 우리는 태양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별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요, 나를 바라보고 계신 분이시요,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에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비록 지금 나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이죠. 하나님은 계신 분이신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럼에도 다윗의 믿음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내 태중에서 나를 있게 하신 분이시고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주의 품에 맡겨진 자였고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주께서는 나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어요. 솔직한 기도를 하지만 믿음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 위에서 다윗이 간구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고난이 가까이 있고 도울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믿음의 9절 10절에서의 믿음의 고백 위에서 다윗이 간구를 해요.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고백을 잘 보아야 합니다. 마음의 힘겨움, 절망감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지만 원망이나 불평을 하고 있지 않아요. 나의 힘겨움을, 절망적인 마음을 정말 하나님 안 보이는 것 같이 내 마음이 그렇죠. 그 마음을 그대로 솔직하게 다 드러내서 고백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 멀리 계신 분 같아서 불평하거나 하지 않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한 삶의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 하나님이 보이진 않지만 이전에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내가 알고 있어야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믿음 안에서 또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나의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기억되어져야 돼요. 하나님이 경험되어져야 됩니다.
나는 그것을 경험한 것이 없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겠죠. 그것을 잘 모르겠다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비록 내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을 아직 미처 경험하지 못했지만 앞으로 경험하게 될 것이고요. 비록 내가 지난 시간 속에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말씀을 통해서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말씀을 통해서 보십시오. 그곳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고난 가운데 나를 도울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됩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다윗의 상황과 심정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뭔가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14, 15절입니다. 나는 물처럼 쏟아졌고 내 뼈들은 다 어그러졌습니다. 내 마음은 초가 녹아내리듯 창자 아래로 녹아내렸습니다. 내 힘이 질그릇 조각처럼 말라버렸고 내 혀는 입천장에 붙어버렸습니다. 주께서 나를 죽음의 흙바닥에 두신 것입니다. 다윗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물처럼 쏟아지고 뼈들이 다 어그러지고 마음은 녹아내리고 내 힘은 다 조각처럼 말라버렸고 내 혀는 입천장에 붙어버린, 그래서 나의 지금 상황이 죽음의 흙바닥에 버려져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런 정도로 힘겨운 상황이지만 다윗은 9절, 10절을 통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고난의 한가운데 있는 우리의 마음과 같은 죽음의 흙바닥에 있는 것과 같은 이런 모습입니다. 특별히 16절, 18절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개들이 나를 둘러싸고 악인의 무리가 나를 에워싸 내 손발을 찔렀습니다. 내가 내 뼈들을 다 셀 수 없을 정도로 됐으므로 사람들이 나를 뚫어져라 쳐다봅니다. 그들이 자기들끼리 내 옷을 나누며 내 속옷을 두고 제비를 뽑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고난당하고 수난당하는 이 모습이 여기에 나와 있는 고백과 닮아 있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과 같은 이와 같은 수치와 고통에 이 죽음의 흙바닥에 버려진 것 같은 다윗의 상황. 여러분, 이런 고통의 자리가 우리에게도 있지요. 이런 수치와 고난과 외로움의 자리 우리의 삶에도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리고 기도하지만 죽음의 흙바닥에 버려진 삶과 같은 때가 우리의 삶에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럴 때에 이와 같이 우리도 죽음의 흙바닥에 버려진 것 같은 이런 삶의 자리에서 다윗의 기도와 고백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 여호와여 멀리 계시지 마소서. 오 내 힘이시여 어서 나를 도우소서. 내 목숨을 칼로부터 건져주시고 하나뿐인 내 목숨을 개들의 세력에서 구해주소서. 사자들의 입에서 나를 구해주소서. 주께서는 들소들의 뿔에서 내 말을 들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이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길 바랍니다. 죽음의 흙바닥에 엎드려 메마른 땅에 얼굴을 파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믿음인 것이죠. 이런 죽음의 흙바닥에 다윗은 다시 한 번 더 눈을 들어서 19절부터 21절까지 이 믿음의 기도와 간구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알고 경험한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간구하는 것, 이것이 기도인 것이에요. 상황 속에서 나의 힘겨움을 토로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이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을 늘어놓는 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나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내 마음을, 내 감정을 솔직하게 고백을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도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솔직한 고백을 하죠. 하지만 그 기도의 끝은 무엇입니까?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나의 믿음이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 주변의 조롱과 멸시 속에서 이 다윗의 고백과 기도가 우리의 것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도 죽음의 흙바닥이 있습니다. 믿음을 잘 지키기 때문에, 기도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잘 지킴에도 또 기도함에도 어쩌면 믿음을 잘 지키기 때문에, 기도를 더욱 하기 때문에 고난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에도 이 고난을 친히 감당하셨던 것을 볼 때에, 또 오늘 다윗을 볼 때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여도 이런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거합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고난은 힘겹지만 때로 하나님이 그 고난의 한가운데 침묵하시는 것 같아서 더욱더 괴롭지만 그 죽음의 흙바닥 같은 상황 한가운데서 피어나는 꽃이 믿음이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찬양이 열매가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평안함 가운데의 믿음, 평안함 가운데서의 찬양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 평안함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찬양을 하지만 고난의 한가운데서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고 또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에요. 여러분, 상황 속에서 눈을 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변의 여러 소리들 속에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도와주실 것이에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 또는 다윗과 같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고난이 찾아올 때 믿음의 선배들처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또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 보이지 않는 가운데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다리고 기도하였던 다윗처럼 또 믿음의 선배들처럼 우리도 소망의 사람, 기도의 사람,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고난 가운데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